네, 다시 이어서 한번 가볼게요. 지금 보면요. 음, 태양을 기준으로 했을 때 동쪽에 있는 애를 동방 최대 이각이라고 하고 서쪽에 있는 애를 서방 최대 이각이라고 한대. 브이오랑 브이육은 동쪽에 있으니까 동방이고 브이삼이랑 브이투는 서쪽에 있으니까 뭐 서방이겠죠. 근데 여기서 최대 이각은 브이육이랑 브이투라고 하네요. 그러면 이 브이육과 태양 사이의 각거리 요거를 동방 최대 이각이라고 하고 태양과 이 브이투 사이의 이 각거리를 서방 최대 이각이라고 한대. 뭐 요 정도의 개념을 이해만 했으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관측자에게 보이는 천체의 움직임, 상대적 위치 관계 등을 우리가 금성이 관측되는 시간, 그 다음에 위상, 위상이라는 건 모양이에요. 크기, 밝기를 살펴보면 다음과 같다. 먼저 금성이 관측되는 시각은, 자, 우리가 알아야 되는 건 요 원리죠. 지구에서 바라본 금성의 위치에 따라 달라지는데 만약 그림에서 금성이 외압인 브이사에서 내압인 브이원 사이인 동방이각에 위치하고 관측자가 가에 서 있다면 금성은 관측자의 지평선 아래에 있게 되므로 관측되지 않는다라고 되어 있네요. 자, 요거는 이제 글로만 이해하면 잘 이해가 안 가니까 쌤이 한번 그림으로 이해를 한번 해볼게요. 동방이각에 위치한다고 했으니까 예를 들어 요쪽 라인에 있겠죠. 그리고 관측자가 여기가 지구야. 지구를 중심으로 했을 때 어, 여기서 지금 가에 위치하는 거. 우리 이거 그림으로 보면 가가 여기죠? 쌤이 이해를 돕기 위해서 여기다 다시 그리는 거야. 그러면 여기에 위치 서 있는 거란 말이지. 그러면 얘들아, 이 사람의 시선에 지금 금성이 있어 없어? 금성이 없어요. 즉, 이 사람이 서 있는 이 땅, 이 지평선을 기준으로 봤을 때 땅 아래에 금성이 있기 때문에 보여 안 보여? 안 보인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까지 이해 갔죠? 하지만 지구는 자전해. 아까 어떤 방향으로 자전하는지 기억나? 요 그림을 보면요. 지구는 요렇게 자전한다고 했어. 그래서 쌤이 이 서 있는 사람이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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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동한다 그랬지. 그러면 이 사람은요. 자전 때문에 지금은 여기 서 있지만 저녁쯤이 되면 요렇게 갈 거야. 그럼 어디로 가게 되냐면 나로 위치하게 돼요. 나. 그러면 이제는 어때? 이 금성이 보여 안 보여? 금성이 보여요. 그래서 금성은 관측자의 지평선 위에 있게 되고 태양은 지평선 아래에 있게 되므로 태양이 진 후 초저녁 서쪽 하늘에서 금성을 관측할 수 있대. 자, 태양은 쌤이 지금 안 그렸는데 태양이 어디 있었냐면 여기 있었어. 그러면 이 사람이 지금 여기 서 있잖아요. 나. 분명히 금성은 보여요. 여기 있으니까. 근데 태양이 지금 여기에 있어.
이 사람 발 밑에 있어. 그러면 지금 태양빛이 본, 보이는 거야, 안 보이는 거야? 점점 점점 태양빛이 흐려지는 그 과정에서 금성이 보인다는 거죠. 이것도 미리 이따가 이제 문제를 풀기 위해서 설명을 하자면 이거 한번 생각해봐. 태양이 여기 있어. 근데 이 사람 가에 위치해 있다고 생각해보세요. 그러면 여기서 이렇게 자전을 하게 된다면 어, 아침일까 저녁일까? 요쪽 부분은 아침인 거예요. 왜냐하면 점점 점점 여기서 일로 갈수록 태양이 잘 보이는 거지. 태양빛을 더 많이 받게 되잖아. 근데 여길 중심으로 이쪽으로 갈 때 생각해봐. 점점 점점 태양과 멀어지죠. 그리고 심지어 여기까지 가면 이제 태양이 보여 안 보여? 안 보이니까 여기가 밤이 되는 거야. 그래서 동방 최대 아, 태, 금성이 동방 최대 이각 쪽에 있고 이 사람이 북반구에 위치했으면 이 금성은 아예 보이지도 않아. 근데 이 사람이 자전에 의해서 나의 방향 쪽으로 가게 되면은 그제서야 금성의 모습이 보인다라는 건데 이때는 지금 태양이 점점 안 보이는 시기이기 때문에 초저녁에 보일 수 있다는 거죠. 이해 갔죠? 다시 동방 최대 이각에 있을 때 자전에 의해서 나의 위치로 가면은 초저녁쯤에 금성을 볼 수 있다는 거예요. 반대로 금성이 서방 이각에 위치하는 경우에 동일한 이유로 관측자는 나가 아닌 가에서 금성을 관측할 수 있대요. 뭐 여기까지만 이해했어도 정말 잘했는데 어, 더 뭐 심화해서 생각을 해보자면 똑같이 가면 되지 얘들아. 이번에는 서방 최대 이각이니까 금성이 여기 있어. 그리고 지구가 있다고 치고 여기에 서 있다라고 쳐볼게요. 그러면 여기서는 금성이 보여 안 보여? 금성 보입니다. 그래서 이때는 금성이 바로 보이는데 얘가 지구 자전에 의해서 이쪽으로 가. 그러면 이제는 금성이 보여 안 보여? 금성 안 보이는 거예요. 근데 여기는 지금 새벽쯤, 아침, 아침이라고 적을게. 아침이 되고 있는 시간대잖아. 점점 태양이 보이는 시간대니까. 그래서 서방 최대 이각에 있을 때는 북반구에 있는 사람은 아침쯤에 이 금성을 볼 수가 있는 거고 그 대신에 이제 밤이 되는 저녁쯤에는 금성을 볼 수가 없는 거겠죠. 쌤은 심화해서 말했을 뿐이야. 이해만 해주면 돼. 자, 내려갈게요. 또한 태양과 금성, 지구의 위치 관계가 내압과 외압일 때는 금성이 태양과 함께 뜨거지기 때문에 관측되기가 어렵대. 그럼 이런 정보 중요하죠. 아, 동방 최대 이각과 서방 최대 이각 쪽에 있을 때는 금성이 보일 수 있는데 내압과 외압일 때는 아예 안 보이는구나 라는 거 알 수가 있어요. 따라서 금성은 동방 최대 이각 또는 서방 최대 이각의 안쪽에 있을 때만 관측이 가능하고 하배 위치에서는 관측이 불가능하다. 요 정도 이해해줬으면 됩니다. 자, 그 다음 여기서 또 중요한 정보 나오죠. 한편 금성이 관측되는 시간은 금성의 이각에 따라 달라지는데 중요한 정보. 이각이 클수록 각거리가 커지기 때문에 금성을 더 오래 볼 수 있대요. 여기서 우리가 알아야 되는 정보는 각과 각 사이가 멀어지면 멀어질수록 금성을 볼 수 있는 시간은 더 넓어지고, 그럼 반대로 이 각이 작아지는, 예를 들면 합이겠죠. 내합이든 외합이든 합이면 금성을 바라볼 수 있는 시각은 줄어든다. 얘들아, 각이 작아진다라는 건 예를 들면 지금 각이 이런 거잖아. 근데 이게 점점 작아진다는 건 뭐야? 결국에 일직선상에 있다는 거잖아. 그러니까 이 일직선상이 뭐예요? 합이죠, 합. 내합이든 외합이든. 그래서 금성은 결국에 이각 안에서만 관측이 된다라고 나와 있네요. 자, 우리 여기까지만 봤을 때 요 이십이 번 문제를 확인할 수 있는데, 요런 문제가 사실은 난이도가 쉬운 문제 유형은 아니에요. 근데 일단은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 요소만 먼저 확인해주면 아주 퍼펙트합니다. 자, 요쪽이 서방이각이고요. 요쪽이 동방이각인데요. 서방이각이 최대가 되는 요 지점, 우리가 이걸 뭐라고 할까? 눈치챈 사람들 있죠? 서방 최대 이각이라고 할 거야. 그럼 반대로 리을은 뭐겠어? 동방 최대 이각이라고 하겠죠. 자, 그러면 우리 사실 다 한 거야. 얘들아, 이거는 지금 일정 기간 동안 관측한 거거든. 그러면 사실상 시간 순서야. 그럼 얘 지금 어떻게 가고 있어요? 서방 최대 이각에서 동방 최대 이각 쪽으로 가고 있는 거야. 그러면 우리는 나머지 기역, 디귿, 미음을 한번 찾아볼 거예요. 그림에서 한번 체크를 해볼까? 지금 서방 최대 이각에서 시작하고 있거든. 그리고 마지막이 동방, 마지막은 아니죠. 리을에 보면 동방 최대 이각으로 가. 근데 우리 자전 어떻게 해요? 자전 일방향으로 하는 거 알죠? 공전도. 그럼 얘는 지금 이렇게 돌고, 아이고, 금성이든 지구든 지금 이렇게 돌고 있단 말이야. 요런 식으로. 그럼 순서가 서방 최대 이각이 순서가 아니었거든? 첫 번째가 아니었어요. 심지어 얘는 빵이야. 각이 빵이야. 각이 빵이라는 건 내합이든 외합이든 둘 중에 하나라는 거잖아. 그럼 생각해보세요. 여기가 시작되는 이 기역은 내합일까 외합일까? 내합은 여기 있고요. 외합은 여기 있어요. 서방 최대 이각과 가장 가까운 내합이, 아, 합이 누구야? 내합이지. 그리고 서방 최대 이각을 지나서 가는 합이 외합이고, 외합을 지나서 동방 최대 이각으로 가고 다시 어디로 가는 거야? 다시 내합으로 가는 거야. 그럼 이거 순서가 내합, 서방 최대 이각, 외합, 동방 최대 이각 이렇게 가는 거거든. 그러면 얘는 지금 기역이 우리가 내합이라는 걸 알 수가 있고 디귿이 외합일 거야. 그리고 다시 동방 최대 이각을 지나면 어디로 가는 거야? 내합으로 가는 거죠. 고로 지금 여기서 A를 확인할 수 있어요. A는 어, 서방 최대 이각을 말하는 거니까 태양보다 어디 위치에 있는 거야? 당연히 서쪽에 있는 거겠죠. 서방 최대니까. 그러면 일 번, 이 번 지울게요. 북반구 중위도에 있는 관측자가 보기에는 어느 쪽 하늘일까? 자, 서방 최대 이각이면은 여기에 있는 거잖아? 그럼 북반구 사람이야. 북반구 여기서 있어, 이 사람. 그러면 이 사람 요쪽에서 금성 볼 수 있죠. 근데 이쪽이 이 사람으로 따졌을 때는 동쪽이잖아. 그러면 여기서 B는 동쪽이겠죠. 아, 이거는 변수가 안 되네요. 다 맞으니까. 그러면 새벽에는 금성이 관측자의 지평선 어디에 있을까라는 건데 이거 아까 이미 설명했죠. 요 그림으로 따졌을 때 지금 서방 최대 이각이란 말이야. 에이, 내가 그림을 지워버렸네. 서방 최대 이각이라는 건 와, 동그라미도 못 그려. 대박이다. 이쪽에 있다는 거고 이 사람은 지금 북반구에 있어. 그리고 지금 동쪽에서 얘가 보이는 거야. 근데 아까 쌤 계속 말했지. 이 사람이 여기에 있다라는 건 태양을 점점 점점 가까워지는 거거든, 태양과. 그러면 어, 관측자의 지평선. 아, 이건 바로 할 수 있네. 지평선 위에 있어, 아래에 있어? 금성이? 위에 있네요. 어, 답 삼 번 나왔네. 지평선 위. 볼 수 있다 했잖아, 금성. 좋아, 오케이. 그럼 위에 있고. 초저녁. 얘들아, 초저녁이 포인트야. 이 사람이 초저녁이 됐다라는 건 가의 위치에 있다는 거야? 나의 위치에 있다는 거야? 여기에 있을 때는요, 점점 점점 태양이 내 머리 위로 올라가는 시기니까 낮이 돼가는 타임이거든? 근데 태양을 등지고 이쪽으로 갔어. 그러면 이때는 초저녁이잖아. 그럼 여기가 초저녁이야. 근데 이때는 서방 최대 이각이니까 금성 보여요, 안 보여요? 안 보여요. 그러니까 금성은 지평선 아래에 있는 거네요. 그래서 답은 삼 번입니다. 자, 이 문제를 잘 풀었다면 너무너무 잘하셨어요. 자, 그 다음 요 문단 넘어갈게요. 또한 금성이 관측되는 위상과 크기는 금성의 위치, 지하, 지구와 금성의 거리에 따라 달라지는데 금성의 위상은 금성이 태양과의 상대적인 위치에 따라서 지구상의 관측자에게 보이는 모양으로 위성의 개념을 말해주네요. 금성은 스스로 빛을 내지 못하고 태양빛을 받아 빛나는 것처럼 보인다. 이때 태양을 받는 면이 지구를 향하는 정도에 따라 보이는 형태가 달라지는데, 자, 여기서부터 중요하죠. 금성과 태양 사이의 거리가 멀어지면 멀어질수록 크기는 당연히 어떻게 되냐면 태양빛이 줄어드는 거니까 당연히 더 작게 보이게 되, 되겠죠. 크기가 줄어듭니다. 하지만 태양빛을 받는 면의 전체를 볼 수 있어서 보름달 크기로 볼 수 있대요. 얘들아, 금성과 태양과의 거리가 멀어지는 때는 외압일까 내압일까? 금성과 태양 사이의 거리가 멀어진 거는 외압일까 내압일까? 얘는 지금 요렇게 있죠.
아, 금성과 태양이래. 금성과 지구 사이. 얘는 요렇게 바로 있는데 얘는 이만큼 떨어져 있죠. 그러면 결국에 여기서 조금만 더 나아간다면 외합일 때 크기는, 금성의 크기는 굉장히 작아 보이지만 보름달로 보이는 이런 걸 말하는 거죠. 그러면 반대. 지구로 가까워질수록 보이는 크기는 커지지만 일부분만 볼 수 있으므로 초승달이나 그믐달이래요. 그러면 여기서 또 다시 금성과 태양 사이의 거리가 가까워지면 크기는 커지지만 받는 면적이 작아져서 초승달, 그믐달 이런 형태래. 그러면 얘는 외합이 아니라 내합이겠죠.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정보, 외합과 내합일 때 크기와 모양이 달라진다라는 거고, 그리고 최대 이각에 있을 때는 반달이래요. 요 정도. 마지막으로 금성의 밝기는 보이는 크기와 지구와의 거리에 따라 결정이 되는데 체크할게요. 동방 최대 이각을 지나 내합으로 갈수록 점점 밝아지다가 밝기가 줄어든다라는 건, 동방 최대 이각에서 밝기가 겁나게 컸다가 최대 이각에서 밝기가 굉장히 밝았다가 점점 점점 내합으로 가면 밝기가 어떻게 된다는 거야? 줄어든다. 뭐 요 정도로만 정리할게요. 자, 그러면 여기까지 문제 한번 풀어보도록 할게요. 기역부터 미음에 대한 내용으로 적절하지 않은 걸 고르는 건데, 이 문제를 풀기 위해서는 방금 적었던 그 정보, 쌤 여기 헷갈리니까 미리 적어놓을게. 금성과 지구와의 거리가 멀어지면 이게 곧 외합이었죠. 금성의 크기는 작아 보이지만 그 모양은 보름달로 보인다라는 정보 하나 있었고요. 금성과 지구 간의 거리가 가까워지는 내합일 때 금성의 크기는 당연히 가까우니까 크게 보이지만 초승달이나 그믐달로 보인다고 했고요. 그리고 또 어떤 정보가 있었냐면 어 아까 앞쪽에서 이런 정보도 있었어. 합일수록 합일수록 금성을 바라볼 수 있는 시간은 줄어들고 최대 이각으로 갈수록 금성을 관찰할 수 있는 시간은 커진다 그랬어. 이건 언제 있었냐면 요 앞쪽에서 어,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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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위에 문단에서 요거 했었죠. 저 문제를 풀기 위해서 필요한 정보는 일단 다 끌어오는 거야. 그러면 볼게요. 기역이 지금 뭐냐면 내합이야. 내합이고, 그리고 얘는 니은은 서방 최대 이각이죠. 내합에서 서방 최대 이각으로 변할수록 각거리는 커지며, 당연한 얘기죠. 왜냐하면 합은 각거리가 빵이잖아. 금성을 볼 수 있는 시간은 길어진다. 자, 최대 이각으로 갈수록 시간은 어떻게 된다 그랬어요? 길어진다 그랬죠. 그럼 일 번은 맞네요. 자, 이 번 갑니다. 니은이 서방 최대 이각이고 디귿이 지금 외합이에요.
서방 최대 이각에서 외합으로 변할수록 금성을 볼 수 있는 시간은 짧아지며, 어머, 됐네요. 합으로 갈수록 시간 짧아지잖아. 맞네요. 점점 보름달에 가까운 형태를 볼 수 있다. 자, 지금 외합으로 간다라는 건 결국에 뭐였냐면 금성과 지구 사이의 거리가 멀어진다는 거고, 그러면 보름달이 된다는 것도 맞네요. 오케이. 자, 디귿 외합입니다. 그 다음에 리을이 동방 최대 이각이죠. 금성을 볼 수 있는 시간은 길어집니다. 또 똑같죠. 최대 이각으로 가는 거니까 시간 길어진 거 맞고요. 점점 반달이래. 자, 아까 여기서 뭐라고 그랬어? 최대 이각일 때 반달에 가까운 형태 된다고 했었죠? 동방 최대 이각으로 가는 거니까 반달의 형태 맞네요. 좋습니다. 자, 리을 보도록 할게요. 리을은 동방 최대 이각이고요. 미음은 다시 내합입니다. 각거리가 작아진다. 당연하죠. 합으로 가니까 각거리는 작아집니다. 관측자에게 보이는 형태가 점점 달라지겠죠. 특히 합으로 가는 거니까 어, 모이, 보이는 형태가 초승달이나 그믐달로 하겠죠. 그래서 답이 오 번인데 금성의 이각이 동방 최대 이각에서 내합으로 변할수록 금성을 볼 수 있는 시간은 에헤이 에헤이 이거잖아. 내합으로 가면 시간은 어때야 돼? 짧아지며 라고 해야겠죠. 초승달에 가까운 거 이거는 맞는 정보입니다. 그래서 답은 오 번이에요. 사실 좀 간단하게 풀 수 있죠. 자, 마지막 문제 갑니다. 자, 지구 공전 궤도보다 바깥쪽을 도는 천체를 외행성이라고 하는데, 그러면 수, 금, 지 제외하고 목토천해명, 화, 목토천해명 요 중에 하나겠네. 지구에서 관측하기 쉬운 외행성인 화성이 대표적이다. 화성, 지구, 태양의 위치 관계를 살펴보면 태양, 지구, 화성의 순으로 위치할 때를 충이라고 한대. 그러면 태양, 지구, 화성 요런 단계를 충이라고 한대. 태양, 지구, 화성 이거를 충이라고 하고, 화성, 태양, 지구 순으로 위치할 때 화성, 지구, 태양 위치로 봤을 때 이거를 합이라고 한대요. 또한 화성이 지구를 중심으로 태양과 구십 도로 놓이는 때를 구라고 하는데 동쪽에 있으면 동구, 서쪽에 있으면 서구. 뭐 이거 동방 최대 이각, 서방 최대 이각이랑 너무 비슷하다. 또한 화성은 이각이 백팔십 도일 때 가장 밝게 보인대. 얘들아, 이각이라는 건 태양과의 거리잖아. 태양과의 거리가 백팔십 도라는 건 뭐야? 일직선 아니야? 그럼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건 아, 합. 그 여기서 어떤 위치야? 태양과 지구와 화성이 일직선일 때 어떤 위치에 있을 때 그러면 밝기가 제일 높은 거야? 음, 백팔십 도.
그러면 충일 때네요. 화성은 이각이 백팔십 도일 때. 여기가 아니라 요렇게 봐야겠네. 여기와의 관계인데 여기가 백팔십 도일 때. 백팔십 도일 때. 이때 가장 밝게 보인다라고 했으니까 각은 여기서 재야 되잖아. 그치? 근데 이게 백팔십 도라는 건 여기를 말하는 거죠. 그래서 여기는 이제 충일 때 가장 밝게 보인다라는 거 확인이 가능하네요. 그러면 여기까지 봤을 때 일단 금성이 가장 크게 보이는 때가 언제야? 크기가 가장 클 때. 내압일 때네요. 내압. 그쵸? 그러면 최대 이각에서 가장 크게 아니네요. 그리고 내압 부근에서 가장 크게 이거 맞네요. 그 다음 가장 밝게 보이는 때가 언젠지 보자. 가장 밝게 보일 때. 최대 이각일 때가 제일 밝네. 그러면 여기서 최대 이각에서 가장 밝게 맞네. 내압 부근, 외압 부근 둘 다 아니네요. 그럼 답은 이, 삼 번 둘 중에 하나가 될 거야. 그리고 화성은 지금 여기서 나왔죠. 백팔십 도일 때 가장 밝게 관측된다라고 되어 있으니까 여기서 충인 부분이 가장 밝게 가능하겠네요. 자, 그럼 마지막 A와 문맥적 의미가 유사한 거. 이름이 생기다 뭐 이런 뜻이잖아. 이름을 붙이다. 그것과 가장 관련된 건 오 번밖에 없죠. 그래서 여기까지. 이거는 본인이 다시 한번 공부를 해봐야 되는 거니까 혹시라도 또 이해가 안 가는 문제가 있으면 체크를 해두고 한번 다시 공부해보세요.